네, 건진법사의 가족이 대통령 부부와의 친분을 과시하면서 이권에 개입했다는 의혹이 불거졌는데요. 대통령실에서 직접 경고를 했습니다.
대통령 가족하고 친분을 사칭해갖고 이권에 관여하면 구속사유 아니에요? 건진이란 사람이 와가지고 돈 요구해도요, 주지 마세요. 저희는 책임 못 져요. 아니, 건진이한테 돈 줬는데요. 왜 이거 허가 안 해줘요? 이렇게 우리가 해줬다고 얘기하지 마세요. 그러면서 해결해 주겠다는 얘기랑 똑같은 거야.
아, 그 얘기였어요?
이러지 마세요, 법사님. 필요하신 게 있으면 직접 돈을 달라 그러지 왜 이런 일을 청탁을 하고 그러세요? 왜냐면 청탁을 받았기 때문에 아는 거 아닙니까? 못 잡아 넣을 만큼 건진의 위력이 막강하니 대통령실을 중간에 입장을 곤란하게 하는 거란 말이지. 경찰서에 전화 한 통화만 돌리면 됩니다. 사칭해갖고 지금 청탁하고 다니니까 이 새끼 조사해서 쳐넣으라고. 이렇게 하는 게 정상인 거야. 못 쳐넣는다는 얘기는 약점이 단단히 잡혀있다는 얘기지.